차를 바꾸기 전에는 몰랐는데 차를 바꾸고 나니까 확실히 연비가 좋아지네. 새 차라서 그런가. 보통 사람들 이야기를 하죠. 차를 <laughs> 새 차 타면은 막 운반비 더 주냐고, 운반비 똑같다고. 똑같은 거는 맞지. 근데 운전자 피로도가 다르잖아요. 나도 그때는 별로 불편함이 없었는데 새 차로 바꾸고 나니까 확실히 편하네요. 원래 작은 차를 타면은 운전하는 것도 힘들고 좀 그런데 차가 커지면 커질수록 운전하는 게 편하거든요. 승차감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에서 운전하기가 편해요. 큰 차로 넘어오면. 옛날 차는 없던 기능이 뭐 오토 크루즈라든지 오토 홀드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전부 다 자동이 돼 놓으니까 운전을 하는 입장에서 확실히 몸이 편합니다. 근데 <laughs> 아이 볼보 시트가 아 엉덩이가 좀 딱딱하네. 다 좋은데 시트가 별로 안 좋네. 볼보 시트 쓰레기네. 아까 대기 탈 때 조수석에 잠깐 앉았는데 시트가 저렇게 됐어요. 볼보 트럭을 며칠 타보고 차의 단점을 이야기하자면, 첫 번째는 배기 브레이크. 아이, 브레이크 너무 약해요. 두 번째는 여기 볼보 시트, 시트가 별로 안 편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요소수를 많이 먹어요. 그 다음에는 이거를 옵션으로 했으면 좋겠는데, 백미러, 원래 있던 기존의 물리적인 백미러를 기본 사양으로 하고 요거 미러캠을 옵션으로 추가해 가지고 필요한 사람만 하게 해야지.
백 킬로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이 금액도 비싼데 이거 나중에 고장나면 수리비도 많이 나올 것 같은데, 금액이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나는 이 금액을 투자해 가지고 미러캠을 하고 싶지가 않은데 미러캠이 기본이 돼 가지고 선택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 부분이 조금 아쉽네. 이 모든 사단이 벤츠 때문이야. 벤츠, 이 똥 벤츠. 벤츠가 미러캠 이거 만드는 바람에 다른 브랜드들도 막 울며 겨자 먹기로 전부 다 만들어 가지고 차값만 다 올려놓고, 아이 벤츠 씨.